오늘은 강진군 군동면의 주택 매물이 나왔습니다. 이곳은 행정상 군동면이지만 강진군청 읍소재지 바로 인근에 있어서 강진읍까지는 도보로도 이용이 가능한 곳입니다. 아무래도 읍하고 멀리 떨어진 농가주택이나 단독주택 매물들은 가격이 저렴한 점이 있으나 그만큼 읍 중심지에서 누리는 생활 기반 시설을 가까이 누리지 못하는 점이 있습니다. 강진군에 나온 주택은 주택 내부도 리모델링이 어느 정도 되어 있고요. 마당 내에 많은 유실수와 화단과 텃밭이 있습니다. 반듯한 정사각형의 필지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지의 면적은 백삼십육 평이고요. 주택의 건평은 스무 평입니다. 지적도상 도로가 인접이 되어 있고요. 주택 뒤에 넓은 텃밭과 그 위에 지상 위에 각종 유실수, 집 도로변에 화단이 있습니다. 상수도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계셨고요. 읍 소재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도시지역의 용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을 정자에서 내려가면 걸어서 읍 소재지까지 갈 수가 있고요. 진입로는 사 미터 정도로 넓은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스콘으로 깔끔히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강진군 주택 매물에서 바로 읍 중앙에 있는 아파트가 보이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택 외부에는 담벼락 너머에 화단이 보이고 있습니다. 차량은 집 앞에 두 대에서 세 대 정도 직렬 주차하고 집 마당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마당 안으로는 들어가면 넓은 화단과 그 사이에는 썬루프로 차양막이 넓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 천장 외벽 서까래 수리는 다 하셨습니다. 뒤편으로 가보면 텃밭 위에는 잡초 매트를 깔아 놓으셨고요. 주인분께서 가끔 들리시는 세컨 하우스다 보니 잡풀 관리가 안 되셔서 잡초 매트를 모두 깔아 놓으셨습니다. 옆으로는 오랜 세월을 같이 해온 유실수가 자라고 있고요. 나무 사이에 텃밭 작물을 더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곳곳에 있는 잡다한 짐들은 모두 주인분께서 깔끔히 치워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뒤쪽에 기름 보일러실이 있고요. 마당에 살림살이 짐들이 있는데요. 이것도 다 치워주신다고 하셔서 마당 내에 짐이 없다고 생각하시고 현장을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현관 문을 열면 정면에 두 짝짜리 신발장을 두었고요. 거실 안으로 들어서면 이중문도 설치를 하셨습니다. 현관, 처마부터 서까래도 다 깔끔히 해놓으셨습니다. 거실 천장에는 실링팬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서까래가 있는 주택의 특징은 천장이 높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어떤 조명을 설치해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내부 하단에는 편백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 싱크대도 투톤으로 상하부장으로 되어 있고 안쪽으로는 대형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밥통도 다 매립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큰 방인 안방이 있고요.
안쪽에는 안방에 있는 실내 욕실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모두 리모델링 공사가 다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작은 방이고요. 안쪽에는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 작은 방 천장에 상랑문에는 연도수도 잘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세탁실 맞은편에는 메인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총 방 두 개, 거실, 주방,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건평은 스무 평에 정남향 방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읍소재지 인근에 위치해서 병원과 대형마트 그리고 모든 관공서가 집중되어 있어서 생활 기반시설을 걸어서도 이용이 가능한 강진군의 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